안녕하세요. 평택화양힐스테이트 팔십사 에이타입 유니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함께 보실까요? 자, 여기 바로 들어오시면 현관 전실이고요. 오른편에는 신발장이고요. 왼편에는 어떤 곳이냐면 팬트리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에어 샤워 시스템이 천장에 되어 있어서 어, 요즘같이 미세먼지 많고 할 때 밖에서 생활, 일상생활 하신 거 이렇게 털고 먼지 털고 들어오시면 좋겠지요. 그리고 현관에 보시면 미니 월 패드가 있어서 여기서 엘리베이터 호출이라든지 외출하실 때 가스 제어라든가 모든 거를 한 번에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하고 이렇게 거치대랑 음, 잘 비치되어 있고 생활에 편리하게끔 콘센트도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자녀방 보실게요. 첫 번째 자녀방은 이렇게 창문이 통풍 유리창으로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는 붙박이장, 베란다 발코니 확장 시 무상 제공 품목입니다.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단, 하단에 옷 나눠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복도를 지나 두 번째 자녀방 보이실게요. 두 번째 자녀방은 이렇게 서재로 꾸며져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디밍으로 되어 있어서 다이얼로 온도 조절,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 잘 세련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방 맞은편에는 또 어떤 공간이 있냐면요. 자녀방 맞은편에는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선반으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미니 월 패드 보셨는데 현관에서요. 여기 보면 홈 네트워크 월 패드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아까도 마찬가지로 엘리베이터 호출이라든지 대기 전력 차단, 온도 조절 모든 것을 한 번에 이용해 보시면 좋고요. 어, 저희 천장을 보시면 층고가 이 점 사오로 개방감이 있고 높답니다. 그리고 간접 조명 다 들어갔고요. 맞은편에는 보면 아트 월인데요. 이렇게 대형 아트 월로 세라믹 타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은 모든 주부들이 선호하는 십일자 동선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여기 와, 아일랜드 진짜 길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리를 하신다던가 뭐 식탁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반대편에 보시면 요즘 요 사각 싱크볼 많이들 이용하시잖아요. 사각 싱크볼 큼지막하게 되어 있고요. 제가 여기 보시면 창이 있는데 제가 양쪽 팔을 이렇게 길게 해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과 맞덮음이어서 어, 환, 환기와 통풍에 좋겠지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부장은 이렇게 스위치로 되어 있어서 이용하시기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보시면 인덕션하고 후드하고 강파 오븐 준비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세탁실인데 세탁기, 건조기를 놓고도 여기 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스탠드 김치냉장고를 놓으셔도 좋고요. 여기 맞은편에는 창문도 있습니다. 다음 보실 곳은 김치냉장고 자리인데요. 저희는 짜투리 공간도 어, 활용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깊은 수납장이 있어요. 수납장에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기 참 좋겠지요. 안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안방 큼지막하게 굉장히 잘 나왔고요. 여기 보시면 유일하게 베란다 발코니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화분이나 이런 거 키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전동식 빨래 건조대 준비되어 있고 여기 대피 공간인데 하향식 피난 차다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주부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곳 또 한 가지 더 있죠. 여기는 드레스룸인데요. 오, 드레스룸 정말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계속 계속 해서 가도 끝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깊고 또 옆에 공간에도 드레스룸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드레스룸에는 창문이 이렇게 두 개가 돼 있어요. 그래서 환기라든지 이런 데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옷을 갈아입고 외출하실 때 내 옷무새를 보면 좋겠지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파우더룸이 안쪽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파우더룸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공간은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 욕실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 있고 이렇게 고급형 일체형 비데랑 세면대, 거치대. 어, 부부 욕실도 굉장히 넓어요.
팔십사 에이타입 유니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저희는 선착순 동호 지정 중에 있어요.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일오삼삼 칠이육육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 예약제입니다. 일오삼삼 칠이육육으로 방문 예약 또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